시간을 충분히 활용을 하고 모든 정성적인 그 평가는 Q&A 시간에 아마 그 당락이 결정이 됩니다. 그래서 Q&A는 충분히 준비해서 그 심사원들을 100% 이상의 감동과 설득을 시켜 주셔야 될 걸로 봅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그 마지막 그 우리 그 조직과 회사를 알려주기 위해서 얘기해주고 있는 방법입니다만, 이것도 그 여러분들이 아마 이 그 프로젝트를 그 보고하기 위해서 나중에 BI나 CI 정도는 간단하게 만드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게 뭐 꼭 특허를 받지 않은 뭐 내용입니다만은, 자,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조에서 지난번 얘기했던 했을 때 장례 문화에 대한 부분을 얘기했습니다만은, 뭐 천국을 그대의 품으로 뭐 하나의 예입니다만은, 예. 하여튼 BICI 같은 것들을 그려서, 자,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을 마지막에 우리 회사에 대한 우리 상품과 우리 서비스에 대한 임팩트로 딱 이렇게 해줌으로써 이 그 보고서 자체를 마무리 짓는 쪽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하여튼 이 시간까지 여러분한테 그 PT에 대한 부분을 6회에 대한 그 6번의 인터넷 유튜브를 통한 강의를 제가 해드렸고, 그리고 우리가 그 자체적으로 하루 모여가지고 이 테마를 어떻게 선정할 것이냐는 부분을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까지는 이렇게 해서 끝을 내고요. 다음 주부터는 실질적으로 프로젝트에 대한 그 서로 의견 교환을 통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는 뭐 5월, 6월이니까 저희들이 한 4-5번 정도의 미팅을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아마 학기가 끝날 것 같아요. 물론 지금 시작이 조금 늦어서 6월 한 셋째 주 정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만, 저희가 한 달 만에 끝을 내고 그 다음에 남은 2, 3주에 조금씩 보완을 해서 정말 저는 여러분하고 같이 이왕 하는 김에 1등을 해 보고 싶어요. 1등을 또 지도해 드리고 싶고, 저는 또 신사업 쪽에서 많이 또 경험 있는 사람이라 여러분들하고 하는 이 프로젝트 자체가 저희 명예하고도 관계가 있다, 그죠? 자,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하고 저하고 화이팅을 통해 가지고 성공적인 마침을 본 코칭의 사업계획서 발표를 통해서 마무리 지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그동안 이론 공부하시느라고 고생이 많으셨고, 다음 주부터는 직접 여러분 뵀던 아니면 뭐 줌 뭘 이용하든 하여튼 어떤 형태든 간에 만남을 통해서 본 코칭 수업을 지속적으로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코로나 마지막입니다. 주의하시고 건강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